얘 둘이 똑같아요. 이거 뭐 문제 세타 값 구했으니까 특수각이란 거 알겠고, 그치? 예, 그냥 바로 구할게요.
네.
예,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야, 그치? 그러면 크기 어떻게 된다고? 16, 16, 9, 25, 26이지? 루트 26, 그치? 그 다음에 n은 3, 1 마이너스. 뭐야, 얘도 똑같네.
네.
루트 26이 되겠지, 크기는, 그치? 내적하면 얼마야? 12, 마이너스 3, 4, 12, 마이너스 3, 더하기 4니까 13이 나오겠네, 그치? 그럼 코사인 세타는 둘이 곱하면 26분의 13, 2분의 1 하니까 세타는 3분의 파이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 안 돼?
네.
얘 보자. n은 1, 마이너스 4, 5. 크기 구할게요.
네.
1, 16, 얼마야? 17, 42니? 루트 42. 그래서 2, 3, 2, 루트 9, 17, 루트 17이네, 그치?
네. 네.
맞아? 내적해 볼까? 2, 마이너스 12 더하기 10, 0이 되어버리네. 아, 그래서 내적값이 0이 나와버려요. 뭐 한다고? 서로 수직이다. 2분의 파이다. 이해돼? 네? 됐지? 다음 두 평면이 서로 평행하다. 아, 여기 쉽다. 평행하다. 예, A 마이너스 2, 3이고, A, 2, 4, B인데 서로 평행하려면 실수배 마이너스 2죠.
네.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해줘서 똑같이 해주면 돼. 그럼 B는 쉽게 나와요. 마이너스 6이라고. A는 곱해서 2가 나. 마이너스 2를 곱해서 그럼 마이너스 1이겠죠. A에다가 2를 곱했는데 A에다가 마이너스 2 곱했는데 2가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2. 됐죠?
네.
여기서부터 시작. 3, A, 1, A, B, 마이너스 6, 3. 아, 힌트. 곱하기 3 했네.
그러네요.
예, 나누기 3 해주니까 A는 마이너스 2, 곱하기 3 해주니까 9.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 B는 9. 이렇게 쓰면 되겠죠. 점점점 찍어주면 답이 나오고.
예.
서로 수직이다. 뭘로 풀어요? 내적으로 풀겠죠. 2, 마이너스 3, 4, 5, 6, K. 내적할게요. 10, 마이너스 18 더하기 4K는 수직이라 했으니까 0, 마이너스 8, 얘가 플러스 8 나와야 되니까 K는 2 이렇게 나오겠죠. 예, 6, 3, K 나오겠고 2, 마이너스 K, 마이너스 9 이렇게 나오겠죠.
네.
내적할까요? 해주니까 12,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9K는 0이다. 그러면 12 마이너스 12K는 0이다. 12는 12K다. 약분해주니까 K는 1이다. 이렇게 해서 K가 1 나오겠죠. 됐죠? 끝났나요?